그래서 밀도가 높으니까 건폐율 용적률 강화해서 많이 못하게 하겠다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부족하긴 한데 설치는 뭐 하죠? 그럼 개발행위한테 돈 내놔라 하는 게 기반시설 부담구역이에요. 그리고 밑에 이용만 규제했더니 이것들이 또 투기하기 시작해서 만들어낸 게 토지거래 허가. 그러니까 거래 규제하는 게 허가제도 하나랑 신청이 들어왔을 때 내가 먼저 사겠다가 뭐예요? 선매. 그래서 선매는 3년에 한 번 정도 나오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매년 한 문제에다가 플러스 될 때 두 문제 나온다. 그럼 토지거래 허가제도는 무조건 공부해야 되는 거죠. 예. 농지법 공부할래요? 토지거래 허가할래요? 그렇죠. 토지거래 허가. 그럼 얘는 거기 세 줄만 달달해도 제가 100% 맞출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세 줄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어려운 거지. 예. 그럼 거기 투기가 일어나거나 지가가 막 급상승 우려했을 때 얘는 지정권자가 나오는 이유가 예전에 국장만 지정했었어요. 근데 지금 누구도 지정하는데? 시도지사. 그래서 시군구에 걸치면은 두 개 걸치면 국장이 하고 시군구 일부면은 어느 분이? 시도지사가. 지정하고 나면 최대 토지거래 허가, 토지거래 허가는 5조 좋아한댔죠. 5조. 5년에서 5위로 발생한댔잖아. 근데 하나 기억할 거 있어요. 공법에서 뭐를 지정했다 그러면 지정하고 나면 전부 다 효력 발생 언제냐면 즉시예요. 근데 지정하고 5일 후 효력 발생하는 게 하나 있대. 하나가 뭐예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야. 그럼 출제위원이 그럼 효과 발생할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겠지. 그럼 5일 후 효력 발생한다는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몇 년 범위에서 지정하고 나면 며칠 후부터 효력이 발생하게 되면 매매 계약을 하는 쌍방이 공동으로 그 지역 관할 누구한테? 시군구한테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허가가 나면 계약 목적대로 이용하면 되고 불허가가 나면은 사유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사달라고 해라. 무슨 청구요? 매수청구. 근데 네가 불허가 받은 거에 이의가 있으면 뭐 해라? 이의신청이야. 이의신청은 잘 안 나오고 매수청구가 잘 나와. 불허가 받은 날부터 1월 안에 시군구한테 이 매수 청구하면 얘는 비싸게 안 살 거니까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살 거고, 근데 이게 실제 예정 금액을 써놓은 거 보니까 더 싸게 써놨어. 공시가가 아니라 뭘로? 싼 거. 예정 금액으로 살 수도 있다. 근데 허가나 불허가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공익용지로 쓰기 좋은 땅이야. 내가 먼저 살게가 뭐죠? 선매. 선매는 항상 나오는 게 아니라 허가구역 안에서 뭐가 들어왔을 때 신청. 그럼 내가 먼저 사겠다 들어가는 협의제도죠. 예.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안 하면 미처리되는 거죠. 미처리되는 날에 다음날 허가받은 것으로 뭔다? 본다. 이거 위반하면 두 가지가 있어요. 허가를 안 받고 했을 때는 2년 30%인데 허가를 받고 난 다음에 이 자식 목적대로 안 하면 이행강제금 때리죠. 이행강제금에서 10%, 7%, 5%, 7% 있는데 10%하고 5%는 왜 그랬죠? 방치 나오면 10%, 5, 5, 5, 5%, 기타 임대가 7%인데 이거를 1년에 한 번씩 때리지만 의무기간이 경과하고 나면 부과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종전에는 2년, 3년, 4년, 5년이 있다가 3년짜리 삭제돼서 3년 보이면 무조건 답으로 찍어버리세요. 3년짜리 없어졌어.
그럼 2년짜리만 외우셨죠? 따로 농지 2년, 농지 같은 몇 년? 2년. 대토, 대가리 큰 년에 토했다 몇 년? 2년. 그리고 주택도 몇 년이요? 2년. 복지편익 몇 년? 2년. 주택에서 사니까 편하냐? 2년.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모르겠으면 4년 찍으면 되는 거고, 현상보조 몇 년이었다? 5년. 최근에 많이 나왔던 게 특례 규정입니다. 특례 중에 의제가 2가지, 배제가 21개 있어요. 뭐 외워야지? 의제. 의제라는 거 허가받은 걸로 간주하는 이유가 신청하는 사람의 한쪽이나 양쪽이 국가 등이면 시군구하고 협의하면 되죠. 협의하면 허가받은 것으로 의제한다. 국유재산 취득 처분하고 나서는 뭐예요? 통보. 통보하면 허가받은 것으로 본다. 근데 배제라는 거는 법률 규정일 때는 규제 자체를 안 하죠. 세금 징수 물납할 때는 징수 교부할 때면서 허가받지 않잖아. 배제. 공매는 몇 회 이상 유찰되면 2회 이상, 3회 이상 유찰하면 그때는 뭐예요? 유찰. 03이라고 그래. 공매는 몇 회? 3회. 그러니까 공매가 언제 나왔냐면 김영삼 정권에 나왔어요. 그래서 김영삼을 옛날 김공삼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공매는 3회야. 공매 몇 회? 3회. 이상 유찰되면 허가제 뭐 한다? 배제. 그리고 허가 기준 면적을 초과할 때 받는 거니까 기준 면적은 무조건 초등학교 애들도 외우는 게 기준 면적이잖아. 예. 기준 면적인데 공법에서 숫자 외워야 된다고 생각할 때 되게 많다고 하거든요. 안 외워도 돼요. 5개만 외우면 돼. 숫자는 많이 안 나와. 근데 잘 나오는 숫자가 있고 잘 안 나오는 숫자 있잖아요. 잘 나오는 숫자 5개 뒤에서 나올 겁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대지분할 제한 면적. 두 번째가 토지거래 허가 기준 면적이에요. 그 다음에 뭐 나왔었냐면 지구단위계 지정 몇 건, 개발구역 지정 요건, 그리고 개발의 허가 기준 요건에서 5가지 있어요. 그 뒤에서 나오면 이따가 숫자 외우면 돼. 주거지역하고 뭐 상업지역은 얼마냐 이런 숫자 있잖아요. 그걸 따로따로 외우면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5개 한꺼번에 몰아놓고 한꺼번에 외워버리면 나올 때 나왔어? 맞춰주면 돼. 근데 못 외운 사람은 나올 때마다 아, 그 새끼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못 외웠네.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5개 한꺼번에 외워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예. 그거 한꺼번에 외워버리시면 돼. 그리고 밑에 심사 기준에서 만약에 나오면 실수요성이 나올 거예요. 실수요다란 말을 쓸 때 주거용이다 그럼 누구 거주용? 주택은 자기 거주용이에요. 그리고 복지편익용이면 시군구가 확인했을 때. 그리고 실수요 따질 때 농지 같은 경우는 내가 거주하는 지역이 허가 나는데 다른 시로 갈 때는 몇 킬로? 30킬로. 수용돼서 갈 때 대체 농지는 80킬로다. 그거 하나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환경에 적정한 거, 계획에 적정한지, 면적은 따지는데 가격은 심사 기준에 없다. 그리고 이름은 토지거래 허가 제도인데 이게 판례로 가면 단순한 순수한 인가 성질이 있다고 돼 있어요. 민법에서도 나옵니다. 토지거래 허가의 법적 성질은 해서 판례에 의하면 그럼 다 뭐 찍어야 돼? 인가. 그러니까 앞으로 공인중개사 문제를 풀다가 다 허가인데 아닌 거 골라라 그러면 답이 토지거래 허가야. 토지거래 허가만 인가 성질이 있거든, 판례에서. 그럼 이제부터 하나 기억할 거는 토지거래 허가 안에 뭐 들어있어요? 인가 들어있어. 그거 하나 기억하면 이제 관련된 판례는 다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선매제도라는 건 일단 뭐가 들어와야 돼? 허가 신청. 들어왔을 때 공공사업 용지거나 이 자식 목적대로 이용 안 하다가 처분한답니다. 내가 먼저 살게 라고 할 때 국가가 사고 싶은 건 소유권이지 지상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소유권만 대상으로 해서 선소, 매소지. 매수 청구는 소유권 지상권인데 선매는 뭐만? 소유권. 그리고 얘가 내가 살게 그러면 안 판단 말이에요. 공시가로 하면. 그래서 무슨 가격으로 줄게? 감정가격. 협의 선매만 인정되지 강제 선매는 안 되니까 뭐 협의를 안 하면 수용한다는 식으로 표현 나오면 틀렸다 알 정도면 돼요. 그리고 절차는 15일, 15일에서 허가 신청이 들어오면 15일 처리기간 안에 선매대상 통지하고 1월 안에 선매자 지정한 후에 15일 안에 개시하고 1월 내에 끝내라. 그래서 15일, 15일 순서 한번 보면 돼. 그리고 강제 선매가 아니고 반드시 뭘로 해야 돼? 협의. 그러니까 보칙에서 시험에 나왔던 게 제일 많이 나온 게 타인 토지 출입. 그리고 이제 행정심판이라는 거는 처분한 사람의 윗사람한테 하는 거죠. 직권상고 행정청한테 제기하되 비행정청이라는 말이 나오면 윗사람이 없으니까 그 사람을 뭐 한 사람? 지정한 사람. 그리고 청문이 두 번 나왔는데 이거는 가혹한 행위 처분하기 전에 왜 그랬니 들어보는 취소 처분이죠. 그래서 계도, 실토, 해부로 개가 뭐예요? 개발행위허가 취소, 도시공객 시설 사업 시행자 지정 취소, 실시계획인가 취소, 토지거래허가 취소. 끝났어. 4주 분량 끝난 겁니다. 예. 그럼 이제 이거 뒤에 한 장 넘기면 자세하게 나올 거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